오늘 임직식이 있는 우리 교회 참으로 은혜가 넘치는 날입니다. 가장 기쁜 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는 날, 바로 오늘입니다. 저는 부임해서 정말 기쁜 날들이 많았지만 사실 오늘이 가장 기쁘고 가장 복된 날이라는 그런 확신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는 이 일, 장로님과 권사님을 이 귀한 직분자를 세우는 일은 저에게도 기쁨이지만 여러분에게도 기쁨이고 무엇보다 교회가 견고해지고 또 온전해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서 아, 오늘 정말 은혜 많이 받게 되겠는데 정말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벅찬 마음으로 여러분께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어, 선장이신 주님, 또 키잡이이신 주님, 그 배 아래에 있는 노젓는 사람 휘페레테스라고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예수님이 우리를 어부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어부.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어, 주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겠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 어떤 거죠? 낚였다 할 때 좀 이렇게 부정적인 느낌으로 들기도 하고 뭔가 코 끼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따라오게 만드는 그런 좀 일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하는 것은 할리에이스, 이건 예, 어부란 뜻이고 안트로포는 이제 사람이란 뜻인데요. 사람을 낚다 할 때 낚다라는 단어는 사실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부가 고기를 잡기 때문에 아, 사람을 잡는 어부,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한 건데 실제로 어떤 신학자분들은 이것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들의 어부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영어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사실은 사람을 잡는, 사람을 낚는 어부랑 사람들의 어부, 사람들을 위한 어부는 좀 어감이 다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는 사람들이 어부를 위해 존재하는 그 어떤 목적이고 대상이고 또 반대로 말하면 수단이 됩니다. 어부가 더 중요한 거죠. 그런데 어, 뒤에 있는 사람들의 어부 혹은 사람들을 위한 어부는 어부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이죠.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부를 삼으셨다. 존재 이유와 목적이 완전히 다른 해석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 그 사람을 낚는 어부도 물론 의미가 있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려고 많은 분들이 그런 어부가 되고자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로 막 낚아오는 거죠. 잡아오는 거죠. 저는 전도왕입니다. 저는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셨어요. 그런데 정말 사람들을 위한 어부가 되었는가? 여러분, 이거 누가복음의 오 장에 보면 평행 본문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오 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 취하리라 할 때 쓴 단어가 있는데 이건 조르게오는요, 살려서 사로잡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포로로 잡다는 뜻도 있지만 중요한 건 살려서 조에와 사로잡아서 들어올린다는 뜻이에요. 살려서 들어올린다는 거하고 낚는다하고는 조금 어, 그 느낌이 다르죠. 사람들을 위한 어부는 사, 하나님께서 살려서 그 사람들을 들어올리게끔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사람들을 낚고 사람들을 잡는 나의 만족을 위해서 혹은 예수님이 시키신 그 어떤 사명 때문에 사람들을 수단화시켰던 사람인가, 아니면 사람들의 어부, 사람들을 위한 어부인가? 오늘 요거 생각하시면서 세 가지로 오늘 본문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나를 따라오랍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가 그물 낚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그건 사람들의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위한. 예수님이 지금 처음으로 베드로와 안드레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인데, 중요한 것은 어떤 대단한 사명, 직무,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낚을 거다, 많이 전도할 거다, 대단한 사도가 될 거다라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 나를 따라오라. 이 관계를 예수님이 설정하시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앞서가지 마라가 아니고 나를 예, 따라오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체이신데 사명을 주시는 주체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거다. 주님을 따르는 것. 근데 따르는 존재로서 어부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이런 거죠. 우리가 그동안 밤새도록 눈이 어, 피곤하지만 그 물때를 읽으면서 밤새도록 체력의 끈기, 또 손과 발의 어떤 감각, 이런 것들을 완전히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손과 발과 촉감과 판단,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따라감으로 인해서 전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을 위한 도구가 된다는 거죠. 즉 그물을 던지던 손은 사람을 붙드는, 들어 올리는 손이 되는 것이고, 그 조류를 보면서 물고기 떼를 보던 눈은 사람들의 영혼의 그 아픔과 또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는 시대를 읽는 그 아픔을 읽는 눈이 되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리고 함께 붙드는 그 원하시는 곳으로 나아가는 그런 존재로서 나를 따라오라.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임직식이 있습니다. 임직은 단순한 직분을 받는 그런 시간이 아니죠. 예수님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를 재정렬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에 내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이제 그것이 변화되는 그런 자리가 바로 오늘 임직식이죠. 예수님 먼저, 예수님의 시선을 먼저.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기를 잡을 것인가, 얼마나 대단한 사명을 이룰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내가 주님과 가까이 있는가, 얼마나 가까이서 주님을 따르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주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매주일 반복하는 이야기인데요. 시편 백오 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기본적으로 말씀과 기도로 늘 주님의 뜻을 묻고 그것을 발견하고 확인하며 순종하는 길이죠. 주님을 따른다는 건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주님과의 호흡을 맞추는 것이죠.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에 가고 내리라고 하는 곳에 그물을 내리고 붙들라고 하는 것을 붙들고 그리고 일으키라고 할 때 일으키는 것이죠. 주님의 빛이 있는 곳을 바라보는 것이고 주님이 가시는 곳에 내 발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직 받는 자의 정말 중요한 태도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주님께서 오늘 임직식을 오후에 앞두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그 그물, 이제 나가기 전에 그물들의 매듭을 좀 묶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풀어져 있고 또 연약해져 있는 그 우리들의 신앙의 매듭을 다시 묶고 새로운 매듭으로, 새로운 직분으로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일들을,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고. 관계 재정립으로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그리고 이제 다시 따를 것인가, 이 마음으로 오늘 담대하게 결단하시는 오늘 예배와 이후에 임직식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의 어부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는 사람들을 위한 사람들을 위한 어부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사람 얼마나 채집하고 얼마나 많은 성과를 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얼마나 살리고 그리고 끌어올리는 그 어부로 쓰임 받는가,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또 직분자가 우리 교회가 펼 그물은 어떤 고기를 잡기 위한 갈고리라든지 예, 그런 올가미가 아닌 거죠. 우리가 펼쳐야 되는 그물은 살리기 위한 하나의 어, 네트워크, 넷, 이건, 이건 어망이기도 하지만 네트워크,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담요였으면 좋겠어요. 약하고 작은 이들을 엮고 보듬어서 끌어올리는 그런 담요 말이죠. 사람을 위한 어부는 미끼로 고기를 잡으려고 낚지 않습니다. 그렇게 억지로 억지로 어, 나쁜 방법을 써서 배터리를 풀거나 뭐 미끼를 넣어가지고 가둬놓고 그렇게 어, 사람들을 세뇌시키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극단적인 것을 이야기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정말 온전해질 수 있는, 이 고기가 정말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을 고민하면서 거기에 가장 필요한 것들을 그렇게 어, 가지고 오죠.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이 또 우리 임직을 앞두고 우리 함께 예배드리시는 분들이 정말 귀하게 어, 간직하셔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들의 뛰는 심장 소리에 다시금 귀를 대고 마음의 그 소리를 듣고 있는가? 팔딱팔딱 뛰고 있는 그 소리, 그 중보의 제목을 우리가 귀 기울이며 듣고 있는가? 늘, 늘 우리의 질문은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이제 장로님이 되시면 당회에서 이것저것 결정하는 일이 많은데 내 개인 결정이 아니죠. 목회 단상에 쓴 것처럼 장로님은 교인의 대표로서 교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교인들의 의견을 늘 묻고 그것을 가지고 당회에서 모여서 교인들을 대신해서 결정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그런 기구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장로님이시죠. 그래서 우리의 결정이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구체적으로 연약하고 또 다음 세대 혹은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고민하고 묻고 그 질문을 가지고 오는, 그래서 그 돌봄이라고 하는 그 이불을, 담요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장로님이십니다. 우리가 예배, 또 오늘 있어질 행사, 동산, 동선, 예산, 또 말 한마디까지도 약하신 분들, 또 어려우신 분들, 지역과 다음 세대를 늘 염두에 둘 때 그 교회는, 그리고 그 공동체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교회의 양적 확장을 위해서 미끼를 던지고 그곳에서 양적 확장만을 계속 이루며 잡아놓은 고기에는 물고기 주지 않죠. 또 다른 물고기 잡아오라고 잡은 물고기를 또 미끼로 쓰고 또 미끼로 쓰는 그런 곳에는 생명이 있을 수 없죠. 가두리 양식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생명과 정의와 평화를 늘 우선하며 그것을 따르기로 소망하는 공동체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우선입니다. 생명이 이곳에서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누려서 세상 가운데 나가셔서 마음껏 누리시고 마음껏 하나님을 자랑하시고 찬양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는 이곳은 영적 성령의 주유소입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받은 에너지와 능력으로 나아가서 사람들을 위한 어부로 살아내고자 모인 분들이 이곳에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죠. 이제 우리 임직자분들과 우리 교회가 펼 그물, 이 담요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어, 살폈으면 좋겠고 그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위한 한 담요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고기라고 하는 것 한 마리 잡으려고 그 그물을 만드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물, 그물이 촘촘해가지고 하나하나 촘촘해서 새끼까지 다 잡으려고 하는 그런 그물이 아니라 정말 천하보다 귀한 그 한 마리 물고기만 잡는, 잡으면 되는 아주 느슨하지만 큰 그리고 대단한 그 그물 하나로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건져낼 수 있다면 그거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한 마리를 잡고 그 한 마리를 위한 그 생명이 주어졌다면 다른 영혼을 위해서는 또 다른 그물을 또 준비하는 것. 똑같은 그물이 아니죠. 과거에 있었던 방법이 아니죠. 이제는 정말 예수님께서 주시는 또다시 도전하고 또다시 사랑하는 그 생명의 담요로 품고 안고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사람들의 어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곧 버리고 예수를 따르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도 함께 데려왔습니다. 그랬더니 그들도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합니다. 곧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어요. 그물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따랐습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처럼 보이고 비도덕적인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좀 살펴보는 건 곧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저 곧이라고 하는 단어가 순간적인 충동이 아닙니다. 그건 신속하게 행동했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결단하는 그런 중요한 강조죠. 그리고 버려두고라는 단어도 되게 중요한데, 버려두고는 떠나보내는 거예요. 놓아주는 거예요. 꼭 붙들고 있었던 것을 자유케 하는 겁니다. 내어주는 겁니다. 놓아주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면 멀어지는 것이고 그것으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아주 익숙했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멀어져서, 마치 어, 야곱이 그 부모님의 집을 떠나서 밧단아람 그 하란으로 떠나듯이, 요셉이 마치 자기 형제들과 함께 있었던 곳을 떠나 애굽으로 돌아가고, 나중에 모세가 익숙했던 그곳을 떠나 미디안 광야 혹은 가나안으로 떠나듯이 곧 버려두는 것이죠. 더 중요한 건 버려두다를 너무 강조하다 보면 이게 안 보이는데요. 버려두다보다 더 중요한 건 곧 예수를 따르니라, 뒤따르다입니다. 이거는 동행하고 제자로 묶이는 거죠. 자, 떠나보내고 예수님과 새로운 관계로 묶이게 되는 거죠. 우리는 곧 버려두고 할 때 그물을 생각하고 배를 생각하고 아버지를 생각해요. 어우, 아까워. 당연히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그런 어떤 것들이지만 이걸 가치로 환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있었던 구습을 떠나버리고 내가 의지하던 것 내려두고 새로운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엮여서 예수님과 동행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전에 의지하던 배도 아버지도 가족이지만 예수님과 새로운 가족이 되는 것이죠. 슬픈 일이 아니에요. 가족을 경멸하거나 무책임한 삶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임직 받으시면 집을 그다음부터 안 들어가시거나, 네, 이제 교회에서 사시거나 하는 분들, 뭐 요즘에는 잘 안 계시지만 예전에는 그런 분들 계셨잖아요. 직분 받으시면 작정 기도회를 막 하시고 임직 전부터 작정 기도회 하시고 세상을 끊고 교회에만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죠. 아버지 끊을 수 없어요. 배를 버려두고 떠나왔다고 해서 배를 다 부순 것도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예수님과 한 가족이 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 가정과 직장과 우리가 발을 딛는 모든 곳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명지이자 선교지가 되는 것이죠. 임직받는 여러분들과 그리고 저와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혼 살리는 일이 너무너무 힘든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몸과 생각이 잠깐 이전에 있었던 세상으로부터 눈을 돌려서 곧 그것을 버려두고 예수님께 집중해서 곧 따르게 되는 이러한 결단이 바로 오늘 임직식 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죠. 너무 같은 말씀을 반복드리는 것 같아서 이제 말씀 좀 마무리하려고요. 그래서 임직은 곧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 붙드는 것입니다. 임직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으로 채우는 것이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때로는 불안함이 있을 수 있고 때로는 너무 어려울 수 있죠. 불같은 시험이 오고 또 우리 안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을 수 있죠. 권사님들 직분 받으실 때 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직분 받기 전후로 불같은 시험들이 한 번씩 있어요. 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들이 막 꼬이는 것 같고 뭔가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직분 받고 나도 그러실 수 있어요. 이거 괜히 받았나? 이게 무슨 일이지? 가정이 더 혼란스러워지네. 하던 일이 잘 안 되네. 내 신앙이 어떻게 될까? 곧 버려두니까 생기는 일인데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께만 집중하고 새로운 관계를 따라가기로 오늘 결단한다면 이 임직식은 임직받는 분들, 그분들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그래서 오늘, 오늘 야고보와 요한도 어, 베드로와 안드레와 같이 또 새 가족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름받는 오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붙잡으시겠습니까? 무엇을 버리시고 무엇을 잡고 있던 것을 놓으시고 놓으시고 예수님을 붙드시겠습니까? 주님, 나는 연약하지만 주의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내 삶의 언어와 행동 모든 것을 예수님만 드러나게 하시는 모든 것으로 사용되게 되며 언제나 생명의 길을 택하고 정의의 편에 서고 평화를 이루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결단하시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열림교회 귀한 성도님들, 그 성도님들로 오늘 임직 받으시고 다시 갱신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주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첫 매듭을 다시 묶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다시금 주님께 집중하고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의 소리를 주님께서 하시는 그 음성에 집중합니다. 우리를 사람을 위한 어부로 빚으셔서 섬김과 생명, 살림으로 이웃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곧 버릴 것을 주목하기보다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새 가족이 되는데 그 목적을 두게 하옵소서. 이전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며 어려움도 능히 이길 능력을 주실 주님을 믿습니다. 어려, 연약한 이를 위한 마음을 늘 중심에 품으며 주님께서 관심하시는 영혼을 향한 그 마음을 날마다 놓지 않는 우리 모든 열림교회 성도들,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용하겠다고 오늘 나를 따라오라고 불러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열림 새 가족으로 묶어주셔서 불러주셔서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러주신 이 믿음에 우리가 배신하지 않고 마지막 호흡까지 항존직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열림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